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브레이커로 시작을 하는데 제가 요즘에 좀 골드가 부족하다 보니까 브레이커랑 본캐로 하키드나 본일브이를 하고 있어요. 브레이커 방어구 초월을 계속 해주고 있고 또 부캐급으로 올려서 본캐랑 같이 브레이커로 본일브이를 두 개 할 생각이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즌삼 넘어오면서 하위 구간은 골드 너프를 먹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십육 층 barrack이 세 개인데 골드가 너무 안 벌립니다. 지금 뭐 오만 골 이상을 들고 있었던 적이 없다. 일종의 뭐 방황을 하고 있는 건데 본캐 강화했다가 브레이커 초월했다가 버서커 강화했다가 이것저것 다 하다 보니까 골드는 다 날리고 실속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세웠어요. barrack부터 일육사공을 만들자. 지금 시즌투 때 barrack 열심히 강화해놨던 사람들 카멘 사관까지 다니면서 골드 야무지게 먹잖아. 나도 그들의 식탁에 같이 앉고 싶다고 겸상하고 싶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본캐는 이제 내려놓고 barrack 위주로 좀 강화를 할 생각이에요. 일단 저도 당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잖아. 어쨌든 브레이커는 카멘 하드로 또 역시 본캐를 이용해서 본일 브일로 끝내줬습니다. 자, 그렇게 열심히 번 돈으로 브레이커 초월에다가 다 쏟아붓고 다시 저는 숙제해줬습니다. 오늘도 역시 주간 숙제를 제가 다 끝내고 온 거기 때문에 갈 길이 굉장히 멀거든요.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뭐 카게 돌고 어, 유물전각 뭐 소박한 거 하나 먹었어요. 뭐냐 요런 거 먹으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다. 슈퍼차지는 얼마 안 해요. 또 배 아파하지 마세요. 그냥 처음 먹은 유물전각이라서 넣어봤습니다. 이어서 카멘 사관까지. 카멘 사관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브레이커 껴가지고 본일 브일로 좀 진행하면서 아주 그냥 욕심 그득하게 탐욕스럽게 골드를 취할 생각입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제 저 같은 뭐 무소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시즌 쓰리에서. 저도 이제 선발대가 아니잖아요. 선발대 욕심은 뭐 당연히 내려놨고 당장 구 레벨 거파도 못 맞춰준다. 저는 이제 본대 있죠. 선발대 말고 본대인데 그 본대 중에서도 전투병 말고 그 뒤에서 깃발 흔들거나 북치는 애들 있잖아. 그쪽 포지션이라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제 분수에 맞게 나대지 않고 겸손하게 로생 살아가겠습니다. 괜히 그 뭐 무과금 만렙 도전한다고 깝치고 막 이런 거 말고 이번 시즌은 이상주의자보다는 실리주의자로 노선을 틀었어요. 제가 이럴 수밖에 없는 거 다들 이해하시죠? 괜히 그 황새 따라가다가 지금 가랑이 찢어졌잖아. 아, 너무 아프다고. 아, 그리고 제가 드디어 거진 삼 년 만에 본캐 경험치 파티 왔다가 드디어 하부 무공을 땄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 아, 너무 허무하더라고. 뭐 하여튼 그래도 가슴속에 내 응어리는 풀고 갑니다. 그리고 바로 경험치 파티로 상아탑까지 해주면서 제가 드디어 육십오 레벨을 찍었습니다. 이어서 대원 강화해줬는데 뭐 보시다시피 장기백을 제가 두 번이나 봤거든요. 그래서 낚시 재료까지 팔아가지고 정말 힘겹게 무기 강화해줬다. 근데 다행히 십구 강은 좀 빨리 가줬어. 그래서 마음의 위안을 좀 찾았다. 이거 아니었으면은 아마 이날 잘 때 잠 못 잤을 거예요. 자, 어쨌든 대원 무기 십구 강까지 해주면서 이제 방어구만 쭉쭉 올리면 일육사공까지 금방 가겠죠. 제가 버서커보다 대원을 먼저 하는 이유가 대원은 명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대원부터 하는 겁니다. 그리고 베히모스도 브레이커 껴서 본일부일로 해줬는데 육십오 레벨 찍으니까 그래도 미공들이 생각보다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최고 데미지를 갱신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넣어봤습니다. 다연장 딜까지 합하면은 화강이 진짜 그렇게까지 약하진 않아요. 인식보다는 강합니다. 그러니까 인식보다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도 어제 인벤 보니까 포화 공격이 공개가 됐잖아요. 그거까지 이제 화강한테 좀 붙게 되면은 전보다는 훨씬 강해진다. 그래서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펙트는 조금 아쉽더라고. 이렇게 블래스터 약간 화약 냄새 잔뜩 나게 이렇게 연기 좀 자욱자욱하게 해가지고 그게 나름 극딜기인데 임팩트를 좀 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거 빼고는 만족합니다 그래도. 자, 그리고 브레이커까지 베히모스 마저 해줬어요. 제가 이 전까지 스커로 했었는데 아 스커로 하다가 브레이커로 하니까 확실히 좀 다르더라고요. 저도 스커 제대로 좀 키울 생각인데 우리 스커도 좀 관심 좀 주세요. 아크 패시브랑 초각성 진짜 저렇게 나오면 스커 유저들 다 떠납니다. 자, 어쨌든 뭐 그래도 제 본캐는 아니기 때문에 네, 안타까움은 여기까지만 표출하도록 하고 어, 결과적으로 브레이커는 어, 존나게 재밌었다. 역시 얘는 부캐급으로 데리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튼 그렇게 싱글벙글 웃으면서 베히모스 해줬어요.
그리고 좀 심심해가지고 어, 브커로 깡통 파티 사간했다가 어, 여섯 시간 동안 했습니다. 이거는 이만 골이 문제가 아니었어. 내가 이미 여섯 시간을 투자한 순간 가성비는 안 나와. 하도 화나가지고 진짜 오기로 해가지고 간신히 성불했습니다. 무조건 이거는 본일 부일로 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게 힘들게 번 골드로 버서커를 먼저 강화해줬는데 왜 버서커를 먼저 했냐? 천육백 애들이 골드가 되게 적잖아요. 그래서 버서커를 일육일공까지 찍어놓은 다음에 노멀 카멘까지는 다니는 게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일육일공까지만 찍어놓고 얘는 당분간 여기서 주차하면서 이제 이 주 동안 골드 안 쓰고 모아갖고 한 사십만 골까지 안 쓰고 모은 다음에 대원을 일육이공 한 번에 보낼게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주간 숙제의 마지막으로 버서커 노맨까지 돌아줬는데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숙제를 미리 다 빼놓는 편이라 이거 골드 못 받지만 명파 먹으러 왔어요. 그래도 딜몰이는 맛있더라고요. 요 삼엘비기가 굉장히 불쾌한데 그러니까 자꾸 생각나. 약간 코카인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주부터 이제 대원 육성을 위한 골드를 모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제가 에기르를 금요일부터 가거든요. 그때 또 열심히 한 다음에 클리어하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